안녕하세요. 중고띵작 개똥엄마입니다. 지금까지 중고띵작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개똥엄마의 중고띵작 채널 구독자가 백 명을 훨씬 넘어 오늘 구독자 백 명 공약을 실천하려고 합니다. 옥스포드 출판사에서 함께 만든 영어 교재 세이펜도 함께 있습니다. 홈쇼핑에서 삼십팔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요.
When Puddle was barely more than an egg, he couldn't wait to start duckling school.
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아, 정말 <laughs> 반성 중이에요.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다시 내놓게 되다니.
When Puddle was barely more.
그리고 두 번째는 해리포터 시리즈 전집입니다. 아, 전집이라 아마 십여만 원 상당 될 텐데 역시 저랑 제 아들이 해리포터를 싫어하는 관계로 거의 손을 안 탔습니다. 요것 또한 반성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중쇄를 찍자란 일본 만화입니다. 총 세 권 중 이 권, 삼 권은 포장 그대로입니다. 드라마 정주행하고 나서 너무 재밌어서 만화책도 샀는데 일 권만 보고 안 보게 됐어요. 만화 드라마 모두 재밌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아요. 그리고 네 번째는 로맨스 소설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소설인데요. 어, 소설이라, 로맨스 소설이라고 하기엔 너무 역사 이야기도 재미있고 아주 그 탄탄한 구성과 재미있는 캐릭터들로 쓰여졌던 성균관 유생들의 나날 일, 이 권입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규장각 각신들의 나날이라고 해서 역시 그 성균관 유생들의 나날 후속작인데요. 어, 워낙 인기를 끌었던 성균관 로맨스의 원작들입니다. 두 시리즈 모두 합쳐서 나왔더라고요, 드라마는. 자, 오늘은 이렇게 진짜 좀 센 녀석들이 나왔습니다. 일 인 일 아이템만 가능합니다. 오늘 중고띵작 마지막 날이고요. 센 놈들 나왔으니까 열 시에 있다가 라이브에 들어오셔서 잡아가시기 바랍니다. 열 시 정각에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